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오늘 성일하이텍 청약 일 일차였죠. 일 일차부터 엄청 많은 분들이 청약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청약 전에 예상했던 배정 수량을 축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해서 이 종목을 청약했을 때 효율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하기 전에는 제가 성일하이텍의 계좌 수는 삼십삼만 계좌 그리고 증거금 십오조 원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요. 최근에 청약했던 에이치피에스피의 청약 참여 규모를 보고 조금 더 상향해서 예상을 했었죠. 그런데 일 일차인 오늘에만 세계 증권사 합쳐서 벌써 이십칠만 계좌가 넘었는데요. 증권사별로 보면 케이비증권은 십육만 사천 계좌가 참여하고 일 일차에 벌써 일 인당 배정 수량이 소수점이 되었습니다. 대신증권은 케이비증권과 배정 수량은 비슷하지만 상대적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적었습니다. 팔만 칠천 계좌 참여하면서 케이비증권 대비 절반 정도만 참여하셨고요. 그리고 삼성증권은 이만 사천 계좌 참여하면서 일 일차까지는 배정 수량이 한 주 이상이지만 내일 되면 소수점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일차 청약을 미루어 볼 때 내일 최종적으로는 오십이만 계좌 정도가 참여할 것 같은데요. 에이치피에스피는 일 일차 계좌수 대비 이 일차에 세 배가 늘어났지만 성일하이텍은 일 일차부터 참여 계좌수가 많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일차에는 두 배가 늘어나는 오십이만 계좌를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증권사별로 보면요. 일 일차에는 케이비증권으로 청약을 많이 했지만 내일은 아무래도 케이비증권을 청약하는 분들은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종적으로는 케이비증권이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케이비증권은 청약 수수료를 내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것이고 가족 계좌로도 이 증권사를 많이 보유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케이비증권은 이십칠만 계좌가 참여를 하면서 일 인당 오십칠 퍼센트 확률로 한 주 배정될 것 같고요. 대신증권은 내일까지 총 이십만 오천 계좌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인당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한 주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삼성증권은 일 일차 대비 두 배 정도 늘어나는 사만 오천 계좌 정도로 마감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십구 퍼센트 확률로 한 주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균등 배정으로만 보면 아무래도 가장 유리한 증권사는 대신증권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비례 배정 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으로 많은 청약이 몰리다 보니 일 일차 경쟁률도 가장 높았는데요. 일반 경쟁률이 백십이 대 일로 증거금이 팔천육백억 원 정도 들어왔습니다. 대신증권은 육십이 대 일, 삼성증권은 육십팔 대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세 증권사 합치면 일 일차에만 증거금은 일 점 사조 원이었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의 일 일차 증거금이 삼천사백억 원이었는데요. 성일하이텍이 거의 네 배가 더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성일하이텍은 내일 최종적으로는 이십조 원 정도 증거금으로 마감하는 것을 예상하는데요. 에이치피에스피는 일 일차 대비 이 일차에 증거금이 삼십이 배가 늘어났지만 그래도 성일하이텍은 일 일차에 청약을 많이 했다고 보기 때문에 열네 배 정도 늘어나는 이십조 원을 예상을 합니다. 오늘 경쟁률은 케이비증권이 대신증권보다 꽤나 높았지만요. 그래도 내일은 대신증권 쪽으로 비례 청약하는 분들이 몰리겠죠. 그래서 결국은 두 증권사의 경쟁률은 비슷하게 마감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례 경쟁률은 이천사백 대 일 정도를 예상을 해보고요. 삼성증권은 청약 배정 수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주관사 중에서는 그래도 경쟁률이 조금 더 높게 마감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증권은 이천육백 대 일을 예상을 해보는데요. 이번 성일하이텍은 비례 경쟁률이 평균 이천사백십육 대 일로 증거금은 이십 점 일조 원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청약 효율 한번 따져볼까요? 청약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유사기업들의 피이알과 비교를 하면서 성일하이텍은 공모가 두 배 정도 수익을 기대를 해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상장 후 주가가 십만 원 정도에서 거래가 된다고 일단 가정을 해보고 효율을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일억 원을 청약했을 때 효율인데요. 일억 원으로는 사천 주를 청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웰컴저축은행 기준 삼 퍼센트 파킹 통장이라면 이틀 이자가 약 만 삼천구백 원인데요. 그리고 케이비증권으로 청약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수수료 천오백 원을 더해준다면 기회비용은 약 만 오천사백 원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억 원을 파킹 통장에서 빼서 이번 성일하이텍 사천 주를 청약한다면 만 오천사백 원보다는 수익이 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사천 주 비례 청약한다면 비례 배정으로 두 주 예상하는데요. 제가 예상했던 경쟁률 이천사백 대 일이라면 일 점 육칠 주가 됩니다. 육십칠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오사육입으로 두 주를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두 주를 받아서 주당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수익은 대략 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므로 제가 예상했던 주가 십만 원이 아닌 칠만 원이나 팔만 원에 매도를 하더라도 기회비용보다는 수익이 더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청약하는 게 이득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대출을 사용했을 때 효율이 있을지 따져볼 텐데요. 대출로 청약을 해볼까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저는 토스에서 마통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저의 금리는 사 점 구 퍼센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천 주를 청약하기 위해서 마통에서 오천만 원을 빌렸다면 이틀 이자로는 약 만 삼천오백 원을 지불합니다. 수수료까지 더한다면 기회비용은 만 오천 원이 될 텐데요. 오천만 원 빌려서 이천 주를 청약한다면 만 오천 원보다는 수익이 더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 주를 청약한다면 비례로 한 주 배정될 것을 예상하는데요. 기회비용은 만 오천 원이었으니까요. 쉽게 생각을 한다면 성일하이텍을 칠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할 수 있어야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웬만하면 성일하이텍 주가가 칠만 원 이상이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대출까지 사용했는데 주가가 생각했던 것에 못 미친다면 그 아픔은 두 배가 되죠. 그래서 대출을 활용하는 것은 신중하게 고민을 하시고 결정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성일하이텍은 칠월 이십팔일에 상장을 합니다. 그런데 상장 전날 밤에 미국에서 큰 이벤트가 있는데요. 바로 칠월 금리 인상이 발표가 됩니다. 현재로서는 칠십오 비피 인상이 유력하고 예상 수준 정도로 인상이 된다면 뭐 주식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상장 전날 밤에 지구 반대편에서 이런 이벤트가 있다는 것은 성일하이텍 상장일에 변수로 작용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게 두려워서 청약을 망설일 필요까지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일 성일하이텍 청약이 끝나면 평소에는 블로그에서만 결과를 말씀드리고 있었는데요. 블로그와 유튜브 모두 결과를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내일부터 청약하는 세 종목도 청약 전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보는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할 텐데요. 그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